급도 또 더 어, 좋은 각광을 받겠죠.
네. 그렇죠.
선수 붙지 마.
앞서 곽현동 감독 그리고 강대규 감독입니다.
자, 어제 태안군청은 또 우리
잠깐 다리 안 잡았다. 가만 있어.
자, 첫 번째 판
자,
기다리 장사가
안다리 기술을 성공시킨
그대로 같이 허리 잡아 잡아.
장사에 등극함으로 인해서 또 우리 가세로 군수님도 또 뭐 축하 전달과정을 받은 곽현동 감독 아닙니까?
제주특별자치도청 이효진 선수입니다. 이효진 선수 올해 나이 이십칠 세, 신장 백팔십오, 체중은 백구 킬로그램 나가는데요.
그렇죠. 아마 뿌듯할 것 같습니다.
이천십육 년도에 민속씨름에 입단을 해서 단오대회 한라 사 품부터 시작을 해서 꾸준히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.
이렇게 천하장사 씨름 대축제에서 장사들을 한 명 한 명 탄생시키면 일단 최소 한 명 정도 탄생을 하게 된다면 감독은 참 마음 편하게 <laughs> 남은 경기들을 치를 수 있다고 들었어요.
올 시즌에도 이천십구 영월장사 씨름대회 한라 오 위, 구례장사 씨름대회 한라 육 위,
어, 일 년 농사를 잘 지었는 거죠.
네.
마지막에 특히 대미를 장식하면은 동계훈련 기간이 한 또 삼 개월 있지 않습니까?
단오장사 씨름대회에서 역시 한라 육 위에 입상을 한 전적이 있는 이효진 선수입니다.
네.
편안하죠.
강대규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습니다.
네.
자, 고개 낮춰. 홍, 고개, 고개 낮춰.
첫 판을 가져간 제주특별자치도청의 홍사빠 이효진 선수입니다.
자, 같이 왼물 세요.
전선협 선수가 이제 처음으로 데뷔 이후에 팔 강에 올라왔는데요.
자, 일어나. 자, 안 돼. 둘 다 자세 높아. 둘 다 배 깔어.
첫 판을 내주고 말았고요.
양선수 말 안 들어. 자, 그대로 있어. 모른 자세 안 돼.
아마 이효진 선수에 비해서 더 많이 긴장될 것으로 보입니다.
자, 같이 혼자 들어와. 자, 준비!
특히 뭐 태안군청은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습니다만은 황재원 장사가 어제 장사에 등극하면서 팀의 사기가 지금 많이 올라가 있거든요.
양선수. 자, 양선수 둘 다 지금 자세 높아. 같이 낮춰야 돼.
네.
선수, 한 번 더 간다. 들면 안 돼. 자, 같이 낮춰.
스물일곱 살의 동갑내기 두 선수입니다.
안 돼. 자, 자세 오는지.
전선협 선수와 이효진 선수의 대결입니다.
자, 둘 다 배 깔어. 말 안 들어. 자, 같이 낮춰. 자, 준비!
두 번째 판. 그대로 밀어치기. 아, 지금은 너무 쉽게 전선협 선수가 두 번째 판을 내주고 말았습니다.
자, 경기 시간은 일 초의 경기 시간이었습니다. 주심의 휘슬 소리와 동시에 밀어치기를 성공시키는 제주특별자치도청 이효진 선수입니다.
전현섭, 저, 전선협 선수가 금강급에서 올랐기 때문에 아직까지 힘의 차이가 월등히 난다는 것을 보여준,
준결승전에 진출합니다.
네.
이번에는 뭐 힘의 기술이 먹혀들지 않았어요.
예. 자, 이렇게 제주특별자치도청의 이효진 선수가 이 대 영 승리를 거두면서 마지막 준결승 한 자리를 차지하게 됐습니다. 그러나 이 전현, 전선협 선수 같은 경우 좀 아쉽게 팔 강까지 올라왔습니다만 여기서 이제 그치고 말았는데요. 일단 처음으로 팔 강 올라온 부분, 다음 대회 또 기대를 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
자, 전선협 선수는 동계훈련을 통해서 근력을 향상시키면서 근력을 키우고 또 거기다 체중도 또 한라급에 맞게끔.
네.